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에스파 4집 미니 앨범 Drama 카리나 버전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멋진 앨범을 29% 할인된 가격에 소장할 기회. 에스파 콘서트의 감동을 다시 떠올리며 앨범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에스파 1집 Armageddon Superbeing Ver 앨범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1% 할인된 20,500원의 에스파의 멋진 음악을 소장할 기회. 랜덤 발송으로 더욱 설레는 앨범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에스파 공식 포카 12종과 2024 시즌 그리팅 핑크 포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2% 할인된 가격으로 에스파의 멋진 매력을 소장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에스파 2025 시즌 그리팅 포토카드와 카리나 홀로그램 싱글 버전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에스파 콘서트의 설렘을 간직할 수 있는 소장가치 100% 굿즈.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에스파의 새로운 싱글 앨범 Dirty Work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긍정 에너지를 가득 담은 앨범을 소장할 기회. 특별한 dirty case 버전과 미니 CD 구성으로 소장 가치를 높였어요. 에스파의 멋진 음악과 함께.